와, 포겔에 어떤 애가 글 쓴 거를 봤다? 도대체 이번 시즌에는 왜 포켓몬 4세대 리메이크 정보를 안 푸는 거야? 그러니까 밑에 댓글 달린 것들 존나 웃기더라. 내가 한 얘기 다 적어놓더라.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지. 올리고 욕 안 먹고 싶은 거지. 그게 맞는 것 같아. 맞아요. 그런데 들어가지 마. 나도 잘 안 들어가. 난 정보만 볼 때만 정보 보러 들어가는 거지. 근데 애니는 진짜 뽕차긴 하더라. 그 지우 불타입 포켓몬들 나오니까. 포겔 이상한 사이트인가요? 아니, 이상한 사이트는 맞는 것 같아요. 제정신이 아니. 바다야, 적을 만들면 안 된다. 그냥 보통 이제 포켓몬 정보 보러 이제 그 포겔, 루리웹, 세레비넷 뭐 이런 데 들어가니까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 상대분이 굉장히 기분이 나쁠 거야. 포겔에 포켓몬 유튜버 다 저격당함. 맞아. 거기에 내 욕글도 많아. 그러니까 내 생각에 거기서 욕을 왜 할까라고 생각을 해봤거든? 그러니까 그거 같아. 본인들은 그 포켓몬 돈을 써가면서 하는데 포켓몬 유튜버들은 돈을 벌면서 하잖아. 그러니까 그게 좀 안 입고 한가 봐. 그래서 그런 거 신경도 안 써요. 아, 이제 좀 쓸데없는 얘기는 이제 그만합시다. 그런 얘기 해서 뭐합니까?